전통시장을 찾을 때 가장 큰 불편 중 하나가 바로 주차 문제입니다. 경북 안동시와 경기 광명시가 대규모 주차장 조성을 추진하거나 새로 운영하는데요. 시장을 찾는 소비자들의 편의를 개선해 상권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주차 문제는 전통시장을 찾는 시민들의 불편사항으로 꼽혔는데요. 지자체들이 공동주차장 확충으로 해법 마련에 나섰습니다. 경상북도 안동시는 구시장과 중앙신시장을 잇는 공동주차장 조성에 본격 착수했다고 밝혔습니다. 2028년까지 150면 규모의 노면 공영주차장이 단계적으로 들어설 예정입니다. 이번 사업은 중소벤처기업부의 2026년도 전통시장 주차 환경 개선 사업 공모에 선정되면서 국비 54억 원을 포함한 총 120억 원이 투입됩니다. 시는 기존 290면 규모 주차장으로는 주말과 장날 수요를 감당하기 어렵고 구 신시장 간 연결성과 보행 안전 문제도 지적돼 왔다며 사업이 완료되면 주차 편의와 접근성은 물론 상권 활성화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광명시도 광명전통시장 지하주차장을 완공하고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2022년 중기부 공모사업에 선정된 뒤 조성된 주차장은 총 176면 규모로 시장 이용객은 30분 무료 주차가 가능합니다. 지상공원도 오는 11월부터 시민들에게 개방될 예정입니다. 주차 공간이 확충되면서 전통시장 방문객 증가와 재방문으로 이어지고 교통 혼잡과 불법 주차 문제를 줄이는 등 지역 상권과 도심 환경 개선에도 긍정적인 효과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뉴스온 AI 김지희입니다.